I'm like some kind of supernova. Supernova. 사건은 다가와 ah oh ay. 거세게 커져가 ah oh ay. 질문은 계속돼 ah oh ay. 우린 어디서 왔나 oh.
가장 먼저 디어에이 퍼펙트 커버 컨실러 C04 컬러 사용을 해줄게요. 요거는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인데 컬러 구성이 너무 괜찮아서 요즘 진짜 잘 쓰고 있어요. 베이지 컨실러에 살짝 보랏빛을 섞어서 사용을 해줄 건데요. 저는 좀 피부톤이 많이 노랗고 칙칙한 편이어가지고 노란기를 확 잡으려고 보라색을 살짝 섞어봤어요. 이렇게 컨실러에 보랏빛을 섞어서 쓰니까 되게 괜찮더라고요. 커버는 되면서 약간 노란 톤도 잡아주는 그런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노란 피부톤이 고민이신 분들은 따로따로 쓰기보다는 이렇게 컨실러랑 보라색이랑 같이 섞어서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그다음 네이밍 레이어드 핏 쿠션 19N 컬러 사용을 해줬는데 완전 쇠맛나는 쿠션이죠. 카리나님 피부가 워낙 하얗다 보니까 원래 피부보다 좀 밝게 연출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진짜 신박한 거 찾았어요, 저. 이게 shading 타투래요. 쿼터노트 one day tinted shading 타투 2호 ash gray brown 컬러인데요. 이제 shading도 타투로 나와요. 이렇게 발라놓고 blending을 빨리 해주고 나면은 이렇게 피부에 그냥 착색이 잡혀버려요. 절대 지워지지 않는, 물티슈로 박박 닦으면 지워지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웬만한 물이나 이런 땀에는 전혀 지워질 것 같지 않는 그 정도의 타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박이죠? 정말 그 이목구비를 재창조할 수 있겠더라고요. 진짜 완전 깎일 것 같은 턱선? 이런 것들을 아주 과감하게 연출을 해봤는데 좀 색깔이 진하고 착색이 빨리 되기 때문에 사용하기는 좀 힘들지만 진하게 해놓고 위에 화장하면서 좀 조절을 해주면 돼서 사용하기는 좀 까다롭지만 나름 요즘 너무 만족하고 있는 템입니다. 여름에 진짜 끄떡 없겠어요. 그 다음 필리밀리 쌍꺼풀 액 투명으로 전 쌍꺼풀 라인을 속쌍으로 잡아주었는데요. 속쌍꺼풀을 만들 때는 이런 쌍꺼풀 액으로 사용을 하고 겉에 쌍꺼풀 라인을 바꿀 때는 단면 쌍꺼풀 테이프를 사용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런 투명 컬러로 속쌍꺼풀의 느낌을 한번 연출을 해주겠습니다. 이게 진짜 눈을 이렇게 부릅뜨고 있어야 돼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아니면 계속 풀리거든요. 그래서 진짜 한동안 계속 눈을 이렇게 부릅뜨고 고정을 시켜줘야 됩니다. aespa 아이 팔레트 허쉬드 체리를 사용해줄 건데요. 딱 제가 하고자 하는 오늘 아이 메이크업에 적절한 팔레트 구성인 것 같아요. 그쵸? 약간 mute한 핑크 컬러로 베이스를 넓게 깔아줍니다. 그 다음 이 팔레트의 핵심인 것 같은 완전 체리빛 붉은 컬러로 under 끝부분이랑 눈 끝쪽에 살짝 붉은빛을 더 깊게 넣어줄게요. 중간중간에 계속 쌍꺼풀이 풀려가지고 계속 눈 부릅뜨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색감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약간 불그리불그리하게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게요.
그 다음 클리오 샤프 심플 waterproof pencil liner 블랙 컬러로 아주 진하고 깊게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이런 cool tone 메이크업을 할 때는 웬만하면 블랙 라이너를 쓰시는 게 가장 예뻐요. 그래서 눈 앞머리와 눈꼬리를 아주 길게 해가지고 그 카리나님의 시원한 눈매를 연출을 비슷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진짜 부드럽게 그려져가지고 점막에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되게 얇고 부드럽게 발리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은? 팔레트의 고동색으로 살짝 아이라인을 약간 풀어주고 나서 팔레트에 있는 그 펄들 있죠? 펄들로 눈두덩이에 발라줄 건데 중앙보다는 눈두덩이 앞쪽에 펄을 발라주시면 훨씬 반짝반짝한 효과를 더 느낄 수 있어요. under에도 여러 가지 펄들을 톡톡톡톡 두드려가지고 bling bling하게 연출을 해줄게요. 여러분 요즘에 애교살 문신 많이 하잖아요. 이제 그거 할 필요 없고 그냥 이걸로 하시면 됩니다. 진짜 딱 하루 가더라고요. 얼굴 씻으면 지워지고 이렇게 하니까 정말 하루 종일 지워지지 않는 애교살이 만들어지는데 단점은 착색이 워낙 빨라가지고 정말 빠르게 블렌딩을 해줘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애교살이 완전 빡 생기죠? 그 다음에 클리오 pencil liner 베이지 톤으로 애교살을 조금 더 볼륨 있게 연출을 해주고 나서 이제 뷰러를 해주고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요. 마스카라는 클리오 킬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1호 롱 컬링입니다. 이 빨간 뚜껑 마스카라 기억해주세요. 이거 진짜 좋거든요. 제가 써본 마스카라 중에서 이 빨간 뚜껑 마스카라가 덜 뭉치고 정말 예쁘게 속눈썹이 길어지는 것 같아요. 그다음 오늘 좀 새로운 제품을 사용을 해봤는데 올리오의 시크한 스타일 속눈썹이에요. 요거는 속눈썹 접착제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붙일 수 있는 건데 되게 힘들더라고요. 근데 좀 익숙해지면 되게 신박하고 좋을 것 같은데? 정말 매일 쓰는 웨이크메이크 아이라이너로 진하게 그려줄 건데요. 진짜 붓펜으로 마무리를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눈의 길이나 크기가 달라져요. 그래서 펜슬로 해놓고 무조건 붓펜으로 진하게 다시 한번 마지막에 잡아줍니다. 무조건. 그리고 클리오 벨벳 립 펜슬 로지 핑크. 제가 이 벨벳 립 펜슬 엄청 잘 쓰잖아요. 근데 이 로지 핑크 컬러는 되게 부드러운 뮤트 핑크여가지고 눈 under에 약간 불그리불그리하게 아이 펜슬로도 쓰기 좋아요. 섹스틴 브랜드 16 eye pencil liner 샴페인 골드. 예전부터 너무 예쁘다고 했던 샴페인 골드인데요. 얘는 컨실러 같은 섬세한 펄감도 있지만 bling bling감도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애교살에 바르면 볼륨과 함께 살짝 bling bling한 느낌을 같이 내줄 수 있는 정말 애교살 치트키템이에요. 컬러그램 주시 퐁당 치크 4호와 3호를 섞었는데요. 요거 이름 되게 귀여워요. 알딸딸 딸기랑 오딘 어마닐이라는 <laughs> 컬러 이름이 있는데 완전 라벤더빛이랑 완전 핑크 컬러랑 섞어가지고 좀 화사한 cool 핑크 느낌으로 믹스를 해서 사용을 해줄게요. 이거 되게 약간 뽀송뽀송하게 잘 올라가면서 치크가 괜찮더라고요. 발색이 되게 잘 돼가지고 색감이 만족이 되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참고 메이크업 속에 딱 그 치크 느낌이 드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 다음에 이 팔레트 안에 있는 치크 컬러로 살짝 색깔을 진하게 잡아주면서 약간 blurry한 피부 표현을 넣어주겠습니다. 립 펜슬로 입술 모양을 해서 잡아주고 오늘 제가 사용하는 립은요. 먼저 에뛰드 픽싱 틴트 핑크 스프링클. 이거 뭔가 그 한정판인 것 같긴 한데 색깔이 되게 특이하게 예뻐요. 쿨 톤이신 분들이 되게 구하기 힘들 것 같은 그런 컬러랄까? 되게 브라이트한 딸기 핑크인데 입술에 엄청 뜨지는 않으면서 적당히 밝은 핑크예요. 그래서 이걸 베이스로 한번 깔아주고 그 위에 바닐라코 시어벨벳 틴트 모브 쉐어 컬러로 안쪽에 발라주면 립 조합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저 진짜 바르자마자 헉했잖아요. 너무 예뻐서. 오늘 메이크업 룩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립 조합 찾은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그다음 약간씩 카리나님의 그런 이목구비, 또렷한 이목구비를 좀 따라 해보고자 저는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다음 트레이드 마크인 점까지 딱 찍어주었습니다. 참고 메이크업 사진을 보니까 눈썹 밑에 글리터를 바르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네일 피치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눈썹 밑에다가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까 디어에이 컨실러 팔레트에 있는 핑크 컬러 있잖아요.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 화장 다 하고 나서 그냥 퍼프에 바로 묻혀가지고 뭔가 화사해지고 볼록 튀어나오고 볼륨 있어지고 싶은 부분에다가 발라주면은 진짜 내 살이 차오르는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퍼프로 이렇게 바로 바르는 게 별로 뜨지도 않고 피부가 진짜 예쁘게 표현이 돼요. 화이트 스프레이 타입의 톤업 제품으로 바디 컬러도 맞춰주었습니다. 두상이 좀 다른 편이어가지고 윗볼륨에 backcomb을 해가지고 좀 더 볼륨을 잡아봤는데요. 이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괄호 앞머리 포인트까지 챙겨주면 개인적으로 Supernova 활동할 때 제일 예뻤던 메이크업 커버를 해봤습니다. 저는 이제 메이크업 볼 때 색감 위주로 되게 섬세하게 보는데요. 색감이 나름 좀 비슷하지 않나요? 로드샵 제품들로 오늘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저 구독해주시고 영상 또 보러 와주셔야 돼요. 알겠죠? 네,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다음에 또 봐요.